주말에 해무가 깔리면서 항해와 하역작업에 불편하셨죠? 좋은 소식만 전해드리고 싶은데 참 야속하게도 또 아쉬운 소식이 기다립니다. 오후부터 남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도 강풍이 불어옵니다. 설상가상으로 황해와 남해상, 제주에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도 예상됩니다. 여기에 전국적으로 비가 추적추적 내리기도 하니까요. 화요일엔 특별히 안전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대조기가 지나면서 조석의 변화가 보이는데요. 인천에서 고고조가 877cm, 군산이 686cm로 전날보다 낮겠습니다. 또 해수면은 소조기로 향해 가기 때문에 점차 더 낮아지겠습니다. 수온은 황해가 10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제주에선 19도 가까이 오르겠고 동해안은 약 15도가 예상됩니다. 물결은 크게 이는 곳 없이 잔잔하겠습니다. 물의 흐름도 속도를 낮추고 있는데요. 병풍도 북방에서 가장 빠르게 흐를 때 1노트가 되겠고요. 시간은 13시 6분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항만 해양지수는 울산항에서 보겠습니다. 전날엔 모든 작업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다고 안내해드렸는데요. 화요일엔 아주 위험한 단계는 아니지만 외해 시정이 좋지 않아서 입출항하실 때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